A가 지금 A가 어떤 수냐면 일이 이렇게 곱해져 있는 거예요. 이게 점점점 있고 일 곱해져 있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건 제가 그냥 쓴 거예요. 구십구 번 일이 곱해져 있다 이런 뜻이에요. 제가 쓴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 있는 일이 구십구 개 곱해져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이건 뭡니까? B라고 하는 애는 마이너스 일이 지금 이렇게 곱해져 있는 거죠. 그죠? 곱해져 있는데 몇 번 곱해져 있냐? 마이너스 일이 구십구 번 곱해져 있다. 그래서 요, 요 곱해져 있는 게 구십구 개 돼 있다. 근데 그걸 B라고 하자 이거예요. C는 뭐냐면 마이너스 일을 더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더하고, 그죠? 마이너스 일의 삼 승 한 걸 더하고 해가지고 어디까지 더하냐? 마이너스 일이 어, 마이너스 일을 백 번, 백 번 곱한 거까지 더하자. 그리고, 그리고 그것을 C라고 하자 이겁니다. 그러한 A, B, C가 있을 때 그 A, B, C의 대소관계에 그러니까 어떤 게 제일 크겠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게 제일 크겠냐 알려면 그럼 A가 뭐고 B가 뭐고 C가 뭐냐 이걸 알, 알아야 되겠죠. 그죠? 일단 A가 어떤 수인지 봅시다. A는 그냥 일만 계속 곱한 거네요. 그죠? 일만 계속 곱했으니까 어, 일을 계속 곱하면 일이 나오잖아. 근데 거기다 또 일을 곱하니까 또 일이 나오고, 거기다 또 일을 곱하면 또 일이 나오죠. 결국은 A는 몇 번을 곱하든지 일이에요. 그게 구십구 번이 됐든 구백구십구 번이 됐든. 그래서 A는, A는 우리가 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까? 일. 뭐 일의 특징인 거죠. 그죠? 일을 몇 번 곱해도 일 자기 자신을 몇 번 곱해도 일밖에 될 수가 없어. 자, 이제 B를 볼게요. 자, 이게 마이너스 일이 많이 곱해져 있는데 구십구 번이나 곱해져 있기 때문에 이게 엄두가 안 날 수는 있어요. 어, 그런데 항상 작은 것부터 시작을 해. 그러니까 저도 문제 풀다가 잘 모르는 게 있으면 어, 어쨌든 중요한 건 패턴이 있을 거예요. 이게 구십구 번을 곱하라고 했는데 야, 패턴 없게 그걸 곱하라고 하겠, 하겠냐? 저는 사실 이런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패턴이 있으니까 이제 문제를 낸 거고, 어, 문제를 풀라고 지금 나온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역으로 할 수 있는 일은 패턴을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있잖아. 그럼 이제 지금 이게 구십구 번 곱해져 있으니까 이를 B를 구하기 위해서 뭐 한 두 번부터 해보는 거죠. 두 번 곱한 거 한번 볼까? 마이너스 일을 두 번 곱한 거 이거 얼마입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뭐라고 했죠? 플러스 일이잖아요. 그죠? 오케이, 플러스 일. 이건 쉬웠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세 번 곱한 거를 볼까요? 자, 이건 얼마일까요? 어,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거는 구십구 번 곱한 거, 마이너스 일을 구십구 번 곱한 것을 어, 알아내기 위해서 일단 작은, 작은 수부터 구십구 번이나 더하면 이게 엄두가 안 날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을 두 번 곱한 거, 세 번 곱한 거 이런 걸 관찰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패턴이 있는지.
자, 이 마이너스 일을 세 번 곱하는데 조금 이렇게 혼란스러울 수는 있겠지만 마이너스 일을 두 번 곱한 게 우리가 일이라고 하는 걸 지금 알고 있잖아. 그죠? 그럼, 그럼 마이너스 일을 두 번 곱한 거 대신에 뭘 넣어요? 이렇게 두 번 곱한 거 대신에 플러스 일을 딱 넣으면 어? 근데 요거는 계산할 수 있잖아요. 그죠? 이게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그죠? 얘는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그래서 이게 잘 정리를 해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을 내가 두 번 곱한 거, 네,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죠? 두 번 곱한 게 플러스 일이고 마이너스 일을 세 번 곱한 거 그게 얼마입니까? 이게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그죠? 그럼 마이너스 일을 네 번 곱한 건 얼마일까요? 마이너스 일은 네 번 곱한 거. 자, 마이너스 일을 네 번 곱한 거 이렇게. 자, 일단 세 번 곱한 게 뭔지 알잖아. 지금 이게 마이너스 일인 걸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을 세 번 곱한 게 이게 뭡, 뭡니까? 마이너스 일 한 다음에 또 마이너스 일 곱하니까 그럼 얘는 얼마요? 얘는 플러스 일이잖아. 그죠? <clears throat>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을 네 번 곱한 게 얼마다? 이게 플러스 일이다. 요렇게. 그러면 이때 한 생각을 해보면 어떤 패턴이 있지? 플러스 일 나왔다가 마이너스 일 나왔다가 플러스 일 나왔다가, 아니 그러면 혹시 마이너스 일에 다섯 번 곱한 게 이거 혹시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한번 보는 거예요. 실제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아, 길긴 하지만, 자, 그런데 이게 마이너스 일 다섯 번 곱한 건데 지금 이게 다섯 번 곱한다는 것이 좀 더 들여다보면 네 번 곱한 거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네 번 곱한 게 지금 우리가 계산 이미 해놨어. 자, 플러스 일 곱하기 뭡니까? 이게 마이너스 일 해야 이게 다섯 번 곱한 건데 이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어? 진짜 마이너스 일이 나온 거야. 아, 그러면 어? 패턴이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그 이런 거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또 예상을 한번 해보면, 야, 그러면 씨, 그럼 마이너스 일 한 다음에 여기다가 육, 육 승을 하면 이거 패턴으로 봤을 때 깡충깡충 뛰니까 이건 플러스 일 되지 않을까? 라고 예상을 한번 해보고 실제로 한번 또 해봐요. 그러면은 보자. 음, 마이너스 일을 여섯 번을 이렇게 곱한 건데, 여섯 번을 곱한 건데, 근데 이 여섯 번 곱했다는 건 뭐냐면 마이너스 일을 다섯 번을 곱하고 또 마이너스 일을 곱하는 건데, 지금 마이너스 다섯 번 곱한 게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얘가 얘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넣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곱해. 얼마, 얼마입니까? 아, 이게 또 플러스 일이야. 역시, 역시 이거였어. 이쯤 되면 확신할 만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의 칠 승 이게 뭡니까? 이거 마이너스 일 될 거고, 그죠? 계산 안 해도 마이너스 일의 팔 승 이게 뭡니까? 어, 플러스 일 이게 될 거고. 그러니까 좀 더 생각을 해보면 이게 사실 당연해. 왜냐하면 마이너스 일의 구 승을 한다 치자. 마이너스 일의 구 승을 한다 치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의 구 승이라고 하는 거는 마이너스 일의 팔 승에 곱하기 마이너스 일 하는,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이렇게 곱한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게 좌변은 마이너스 구 승이 되고 우면 뭐가 됩니까? 또 마이너스 일이 되죠. 이렇게. 그래서 아, 이게 깡총깡총 패턴이 반복되는구나. 근데 여기서 이제 공부를 하는 거지. 아, 야, 그렇다고 패턴이 이제 쭉 반복되는데 그렇다면 구십구 번까지 곱한 거 결국에는 마이너스 일에 뭘 찾아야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에 구십구 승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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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하고 싶은 거잖아. 근데 이거를 언제까지 쭉 해볼 수는 없어. 패턴 한번 더 찾아야 돼요. <clears throat> 지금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나오는데 지금 뭐냐면 이거를 발견하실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짝수잖아. 지금 이, 사, 육, 팔 이면 아, 짝수일 때는 전부 다 일이야. 그죠? 짝수일 때는 전부 다 일이고 근데 뭡니까? 홀수일 때 홀수일 때는 전부 마이너스 일인 거예요. 아, 요, 요런 것도 우리가 패턴, 패턴이니까 찾아내는 거죠. 찾아내야 되죠. 음. 그래서 열심히 관찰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러면 B는 뭘까요? B는 결국엔 마이너스 일의 구십구 승인데 얘는 구십구라고 하는 애는 홀수잖아. 홀수면 뭡니까? 마이너스 일이니까 아, B는 마이너스 일이구나 라고 계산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음. 자, C를 한번 봅시다. C는 마이너스 일 한 다음에 뭡니까? 얘는 더하기 마이너스 일의 제곱인 우리 마이너스 일의 제곱 우리 공부를 해놨네. 플러스 일, 그죠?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의 삼 승. 마이너스 일의 삼 승 우리 공부를 해놨어. 아, 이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마이너스 일의 사 승. 사 승도 공부를 해놨죠. 플러스 일. 이렇게. 근데 C라고 하는 애는 뭐냐면 그렇게 해서 마이너스 일의 백 승까지 가는 거야. 근데 우리 여기서 아, 이거 언제까지 다 하고 있어 가 아니라 역시 이것도 패턴을 찾는 거예요. 어떤 패턴이 있냐면 어? 요거 마이너스 일 더하기 플러스 일이 영이네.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삼 승, 마이너스 이 사 승까지 더한 거 또 이것도 영이에요. 그러니까 작은 것도 우리가 본다고 하면 요 사 승까지 갔을 때 어떻게 되면 결과가 영이야. 그죠? 또 마이너스 일에 지금 여기서 또 마이, 플러스 마이너스 일의 오 승 더하기 마이너스 일의 육 승도 이것도 얘가 마이너스 일 나오고 얘가 플러스 일 나오니까 또 거기까지 더하면 더한 것이 또 여기까지 더한 것이 또 뭐, 뭐다? 영이다. 그죠? 이런 패턴을 우리가 알고 있으면 어떻습니까? 음, 백 승까지 더한 건 이거 얼마일 것 같아요? 우리가 만약에 여기 요렇게까지 더, 여기까지 더하면은 지금 마이너스 일인데 여기 이까지 더하면 영이 돼. 삼까지 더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고 사까지, 사 승, 사 승까지 더하면 또 영이 돼. 어떤 패턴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짝수 홀수로 나눠서 생각을 해본다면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일 한 번 곱했을 때까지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 마이너스 일에 두 번 곱했을 여기까지의 합이 뭐가 되면 영. 또 세 번 곱했을 때는 마이너스 일, 세 번까지 곱한 거를 더했을 때는 마이너스 일, 세 번까지 이제 네 번 사 승 했을 때까지의 합을 하니까 또 영. 그죠? 그러니까 아 이게 짝수, 짝수까지, 짝수 번째까지 더한 것을, 더한 것이 뭐다? 영이 된다 이거죠. 그러면 이 백이라고 하는 수가 뭡니까? 이 짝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더하면 뭐가 될 것 같아요? 이제 영이 된다 이거죠. 이렇게 패턴으로 찾는 겁니다. 그래서 C. C는 결과적으로 이렇게 복잡하게 쓰여지긴 했지만 뭐다? 영이다. 이렇게. 그럼 A가 일이고 B가 마이너스 일이고 C가 영이니까 뭐가 제일 커요? A가 가장 크고 그 다음에 큰 거는 C고 그 다음에 큰 거는 가장 작은 거 B가 되겠네요.